안녕하세요, 코인프로입니다. 오늘은 리플 소식 관련해 가지고 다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리플은 강보합세를 나타내고 있고요. 강보합세를 나타내고 거래량은 여전히 상위권에 도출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소송 종료 기대감으로 거래가 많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실제 그러나 가격은 움직이지 못하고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 중요한 뉴스가 있었는데요. 바로 이제 리플의 존 디튼 변호사가 리플이 2차 판매 비증권 허용 시 SEC와 합의를 나선다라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합의에 대한 조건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존 디튼 변호사가 말을 했는데요. 약 하나로 6억 7천만 원 정도의 벌금액과 리플을 미국에서 판매를 허용해준다면 합의를 해주겠다고 말을 한 겁니다. 이 합의라는 게 무엇이냐? 어떻게 보면 소액일 수도 있는 6억 7천만 원의 벌금을 낼 테니까 그냥 리플이 증권이 아니라고 인정하라는 겁니다. 사실상 이 조건으로 합의를 하면 사실상 승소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리플 소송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2020년 12월에 SEC가 리플의 CEO를 고소하면서 시작됐고요. 지금 현재 2년 넘도록 우리 리플 홀더들을 괴롭히고 있는 사건입니다. 최근에 소송 기대감으로 리플의 거래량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요. 리플에 대한 증권 가능성을 제거할 시에 SEC와 합의하겠다고 말한 이 존 리튼 변호사는 리플 커뮤니티를 대변하는 변호사로서 최근에 이 암호화폐 커뮤니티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이 존 디튼 변호사가 계속해서 자신의 트위터에 이 암호화폐 커뮤니티의 가장 큰 관심사로 떠오른 이 리플 소송에 대해서 계속해서 포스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디튼 변호사의 트위터 계정을 계속해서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리플은 지난 3월에도 이 소송 종료 기대감으로 좀 큰 폭의 폭등을 보였는데요. 근데 이제 좀 시간이 길어지면서 소송에서 이렇다한 결론이 안 나오자 실망 매물이 나왔습니다. 실제로 4월 달에 소송 결과가 나온다고 했는데 아직 이제 5월이 됐는데도 나오지 않은 상황이죠. 그럼 소송 종료 기대감에 3월 달에 얼마나 올라온지 한번 보겠습니다. 실제로 한 500원대에서 750원까지 50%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럼 이번에 소송에 만약에 승소를 한다고 하면 과연 어떻게 저희가 대응을 해야 될까요? 지난번에 단순히 소송 승소 기대감에 50%가 올랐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될까요? 그럼 이번에 소송 승소를 하면 기존에 보유한 분들, 새로 또는 리플을 매수하시려는 분들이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그건 제가 저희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시면 좀 더 상세하게 계속해서 follow-up을 해드리겠습니다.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카톡 1대1 대화방이 나옵니다. 여기에 숫자 3, 숫자 3을 눌러주시면 리플이 승소할 때 기존 보유자 또는 리플을 새로 매수하려신 분들이 어떻게 대응하는지 제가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비트코인이 올해 초부터 2100만원대에서 4천만원대까지 거의 100% 상승을 보였는데 굉장히 단기적으로 큰 폭의 상승을 보였죠. 그런데 현재 리플은 다른 코인에 비해서 굉장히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야말로 리플이 고생을 끝낼 때입니다. 자, 그럼 리플의 소송 결과가 더 늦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실제로 SEC 소송 결과가 더 늦어질 수 있다는 뉴스도 나오고 있어요. 특히 이 SEC의 겐슬러가 계속해서 딴지를 걸고 있습니다. 과연 이게 이제 악재일까요? 계속해서 장기간 보유한 이 리플 보유한 분들은 소송 결과가 빨리 나오기만 기다리고 있어요. 특히 존 디튼 변호사가 4월에 나온다고 했는데 아직까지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게 사실 그렇게 쉽게 결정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문제는 단순히 리플만의 문제가 아니고 전체 코인 업계의 사실 문제예요. 전체 코인 업계. 전체 코인 업계의 판을 바꿔버릴 수가 있어요. 판을. 그렇기 때문에 리플에 관심이 없는 투자자도 우리 다른 코인에 투자하시는 분들도 이 사안에 대해서 계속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됩니다. 혹시라도 최악의 상황, 리플이 패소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패소하게 되면. 그럼 단순히 리플 홀더뿐만 아니고 다른 코인 투자자들에게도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존 디튼 변호사가 리플이 증권이라고 인정을 받으면, 즉 패소를 하게 된다면 SEC가 더 공격적으로 규제를 할 거라고 말한 적도 있습니다. 그 다음 타겟은 어딜까요? 리플 다음에 뭐 이더리움이 될 수도 있겠죠. 그렇게 된다면 굉장히 큰 파장이 일어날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저희 오픈 채팅방에서 어떻게 여러분이 대응해야 되는지 지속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1대1 링크가 나옵니다. 오픈 채팅방 링크가 나오거든요. 3번을 눌러주시면 제가 저희 오픈 채팅방에 초대해서 우리 코인 투자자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명확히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